Legend has it that one day a new king will come who will use the power of the trident to put Atlantis back together again.
어? 아니. 여보시오, 여보시오, 빨리 일어나 보시오. 누구시오?
난 아틀란티스의 공주.
음? 음, 꺼내보시오. 샤랄랄랄라.
너는 바다와 육지를 하나로 만들어줄 물맨이다.
물맨?
아빠와 아이를 지키기 위해서 난 떠나야 된다.
가지마. 난 엄마가 보고 싶어.
잠깐만. 아틀란티스가 위험해요. 당신이 필요해요.
난 왕이 같은 건 필요 없어.
안 돼요.
진정한 수호자가 되려면 삼지창을 찾아야 된다.
여기는 사막. 어.
아, 목말라.
에, 에, 아!
아, 목말라. 아!
음, 내가 봤던 놈 중에 가장 허약한 놈이군.
뿅. 우와! 난 바다와 땅의 수호자.
내 아버지의 원수.
오늘도 오지 않는군. 언제 올까? 여보. 최후의 전쟁이다. 꼬부기. 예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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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뭐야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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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와, 물맨!
음, 형은 바다의 배신자야.
바다와 육지는 원래 하나야. 평화롭게 살아야 돼.
바다의 배신자, 덤벼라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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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!
띵, 띵, 띵. 밖이 잘 보이는 전망 좋은 방으로 가도 난 바다의 수호자. 아!
여보!